오늘도 생배 계정 돌려볼게요. 구간은 이제 에메랄드에서 다이아 사 요정도 잡히는 것 같아요. 이거 클램프리 앞이 와드라서 일부러 선레드 시작했고, 웬만하면은 모습 안 보여주는 게 그래도 좋기 때문에 도로 시야 피해서 갈게요. 감전 리신이라 이게 폭딜이 세가지고 후반 가면은 리신이랑 일 대일은 제가 이기거든요. 초반에 원콤 당하는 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정복자 없이는 자크 잡기 힘들어서 리신이 아무리 잘 커도. 리신이 지금 어디 스타트인지 아직 모르긴 하는데 웬만하면 이 구도에서는 보통 역버프로 할 것 같죠? bottom이 쓰레쉬 징크스라 이러면 역버프 확정이니까 아랫바위게 핑 하나 찍어주고, 쓰레쉬, 아니 쓰레쉬에 스웨인한테 점멸 살짝만 백업 보고 잡았죠? 이러면? 이러면 너무 좋죠. bottom 딴 거 좋고 미드 딴 거까지 나이스. 이 계정을 그래도 좀 천상계 고tier까지는 올려볼 생각이기는 한데, 이게 또 생베는 에메랄드 한 삼, 사부터는 마스터 큐 엠엠알이 잡혀서 듀막이 된다 하더라고요. 듀오가 막히면은 이제 뭐 한 생베로 다이아 정도 되면은 이제 마스터에서 금화큐가 잡혀서 그때부터는 이제 판수박치기로 올려가야 되는데, 미드 각 나와서 한번 찔러줬고, 유충이 곧 나오니까 유충 준비하면서 잡았죠? 점멸을 좀 아껴볼... 아니다, 근데 스웨인 피흡이 있어가지고 빠르게 잡는 게 맞을 것 같긴 했어요. 리신이 오면은 또 큰일 나니까. 리신 bottom이죠? 이러면은 위캠프 싹 돌리고 집 갔다가 교류발전기랑 티클 하나 사서, 이게 스웨인이 지금 플래시도 없고 궁이 없어서 한번 더 볼만은 한데, 여기서 지금 top 잡으면 끝이라. 아까 스웨인이 집 그대로 간 거 보면은 아래 와드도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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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죽는 거지? 스웨인 궁도 없는데? 평타 칠 때? 잡았죠? 스웨인 피흡 안 주고? 얘 근데 너무 죽는다. 원래는 교류발전기 살라 했는데 태양 불꽃방패가 일시불로 나오니까 태불방 사주고. 이게 근데 지금 리신이 우리 정글에 있을 확률이 조금 높긴 한데 미드 먼저 가는 싸움이라. 오, 나이스. 이러면 삼거리인가?
와, 근데 방금 우리 딸 뻔한 게 진짜 레전드네. 리신 top이니까 용 바로 칠게요. 아, 근데 우리 top이 좀 많이 못한다. 이래도 근데 삼류충에 용 먹어서 무력 행사는 아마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것 같고, 미드는 이제 구도 끝난 것 같긴 한데. <laughs> 우리 하나 개웃기네. 아니 제이스 왜 딜을 안 넣어주지? 미드가 근데 진짜 박살이 나서 게임은 이기겠다.
이게 여진 자크면은 저런 스웨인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정복자 풀 스택 쌓고 피업하면서 하면은 되게 좋거든요. 제가 원래 여진 자크만 썼는데 이게 정복자로 빌드를 좀 바꾸고 나서 승률이 좀 많이 올라가가지고 자크 솔렘은 무조건 정복자의 벨트가 맞는 것 같아요. 이게 벨트 자크가 딜도 되게 세가지고 뒤에서 리신이 봐줄 수도 있긴 한데 이러고 이거 징크스까지 그냥 묶을게요. 오, 잠시만. 아, 리신 궁이 있네. 이건 던졌다. <laughs> 저거 뭐냐?
용 먹으면은 이용에다가 mid 일 차 부시는 게 되게 지금 중요한데, 캠프 먹으면서 전령 일 분이니까 캠프 먹으면서 올려봅시다. 제이스 살짝만 봐줄까? 알아서 하네. mid에서도 걸만하거든요 이거? 이번 턴에 집 짓고 벨트 하나 사온 다음에 전령 가서 싸움 보면은 그냥 게임 끝이죠?
여기까지.